여기 한번 해볼까? 우와, 어떤 노래가 나와? Weather. Weather이 뭐냐면 날씨. <gasps> Sunny, sunny. 햇님이 반짝.
아침이야?
아침. 아침엔 햇님이 반짝 뜨지? Rainy. Rainy. 지금 날씨가 어때?
날씨가 없어요.
비가 오고 있어?
비가 오고 있어요.
이거는 눌러볼까?
또 아침이에요. 또 아침이에요.
Cloudy. 구름 낀.
와,
Windy. 흐린 날. 이거는 뭐야? 눈. Snowy.
밤이야?
Foggy. 안개 낀. 이거 노래 들어볼까? 기다려보자. 이 노래 알지?
Rain, rain, go away, come again another day.
Little Sally wants to play, rain, rain, go away. 와, 끝났다.
Dog, dog,
얘 이름은?
dog,
Dog. 귀는 왜 그러고 있어? <laughs> 이건 뭐야?
cat,
오, 고양이에요? 이건 뭐야?
kitty, elephant.
Elephant. 이건 뭐야? 웃기키키키. 동물원에 가면 우리 보지? 잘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원숭이는 monkey.
Monkey,
이것도 좀 어려울 수 있겠다. 목이 기다란 기린인데
이,
giraffe.
giraffe,
옳지. 말이야. 아까 TV에서 말도 만났지? 말은 horse.
horse,
이건 뭐지? 늑대. 늑대인데, wolf. 늑대. 아우 하고 우는 늑대는
얘는 안경 썼어?
wolf.
얘는 안경 썼어?
<laughs> 선글라스 낀 늑대야.
팔이야? 팔이 아니야?
우와, 이거는 잠자리인데, 하나? 우리 한번 돌고래인데.
민호구준지.
인어공주님이야?
이건 뭐지?
돌고래는 dolphin.
돌고래야? 고래야? 그냥
상어처럼 커다란 친구야. 이건 뭐지? 하늘을 나르는 새. 눌러볼게요. Bird.
왔어?
응, 하늘을 날아서 슝 갔어. 날았어.
갔다 왔어?
음.
응? 갔어?
<laughs>